안녕하세요. 설명이 짱이에요. 약짱TV입니다. 어르신들 귀가 잘 안 들리시곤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청력이 감소하는 현상을 노인성 난청이라고 하는데요. 60세 이상이 되면 3분의 1, 3명 중에서 1명이 청력 감소를 호소하시고요. 말을 잘 못 알아들으시곤 합니다. 85세 이상이 되면 약 80%, 10명 중에서 8명 정도가 청력이 감소가 되어 있으시고 말을 잘 못 알아들으시곤 합니다. 귀가 어두우신 어르신들에게 큰 소리로 말을 할 때 꼭 알아두셔야 할 노인 난청 대화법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약짱TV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에게 이야기를 할 때는 고주파 소리로 말을 하면 좋지 않습니다. 고주파 소리란 고음의 높은 음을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여자 목소리입니다. 어르신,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가 고주파 소리이고요. 어르신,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가 저주파 소리, 즉 남자 목소리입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나이가 들수록 고주파 부분, 고주파, 이쪽이 저주파, 저쪽이 고주파고요. 이 고음의 높은 음인 고주파 소리를 듣는 청력만 유난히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60세 이상부터 고주파 소리, 즉 높은 음 부분의 청력이 확연히 감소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인분들은 높은 음, 즉 여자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면 잘 안 들린다. 이 부분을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요. 소리는 귀를 따라서 귀 안쪽으로 전달이 되고요. 소리가 귀 안쪽의 고막에서 진동으로 전달이 되고 이 달팽이관에서 진동 소리를 감지를 하는데요. 여기 달팽이관을 보시면 고막에서 전달된 진동이 달팽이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쭉 전달이 되는데요. 요 진동을 달팽이관 안에 있는 센서들이, 그 섬모들이 주파수에 따라서 무슨 소리인지를 이제 감청을 하는 건데요. 고주파 소리는 달팽이관의 바깥쪽, 그러니까 소리가 처음 전달된 쪽, 저주파 소리는 달팽이관의 안쪽, 그러니까 소리가 나중에 전달되는 쪽에서 이렇게 신호가 감지가 되는데요. 수년간 이 센서들을 사용하다 보니까 노후화가 돼서 센서들이 무뎌지고 고장나기 시작하는데요. 실제로 보니까 노인들의 그 대부분이 귀에서 소리가 처음 전달된 쪽, 그러니까 고주파 소리를 높은 음을, 고음을 감지하는 그 센서들이 먼저 닳고 노화되고 고장이 먼저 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음, 저주파 소리로 어르신들에게 말씀을 드려야 더 잘 들린다는 뜻입니다. 물론 모든 노인들이 100% 다 이런 건 아니고 일부 아닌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노인들은 이렇게 고음은 잘 못 듣고 저음은 상대적으로 잘 듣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어르신, 이쪽으로 앉으세요. 어르신, 이쪽으로 앉으세요가 아닙니다. 어르신, 이쪽으로 앉으세요. 남자 목소리로. 여자분들도 충분히 목소리를 깔아서 이렇게 낮고 굵고 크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 약값이 1,000원이에요. 1,000원. 약값이 1,000원이에요. 어르신, 약값이 1,000원이에요. 이렇게 하면 잘 안 들려요. 1,000원이에요. 잘 안 들리고 1,000원이에요. 이게 더 잘 들립니다. 3일치 약이고요. 하루 2번 식사하고 드세요. 자, 3일치 약이고요. 하루 2번 식사하고 드세요. 이렇게 약간 깔아서 큰 소리로 저음으로 저주파로 이야기를 간단 명료하게 하면 좋습니다. 자, 어르신들은 또 아, 어 이렇게 아냐 어냐 이런 발음을 잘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간단 명료하게 또박또박 저주파 낮은 소리로 성량은 크게 이야기를 하면 좋고요. 그리고 이야기를 단순하게 하는 것만이 이렇게 대화가 아니고, 예를 들어 가지고 약국에서 노인들한테 복약 지도를 할 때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간단 명료하게 이야기를 하지만 충분히 말을 알아들으셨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약을 드렸다고 했을 경우에 이 드린 약이 어떤 약인지, 왜 먹는 건지 그 노인분이, 어르신이 알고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노인과의 대화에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언제 몇 번 복용을 해야 되는지 내가 전달한 간단한 대화 내용을 어르신이 이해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를 들어 가지고 앉으세요, 컵에 따라서 물을 드세요, 약을 드세요 라고 했을 경우에 그 본인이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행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또 한번 대화를 했으니까 관찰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분이 신체가 불편해서, 몸이 불편해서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까지 약봉지를 뜯을 수 있는지, 컵에 물을 따를 수 있는지, 한 알 두 알을 잘 이렇게 집을 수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고, 실제로 제대로 먹고 있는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약국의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약을 타야 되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제대로 오시는지 안 오시는지, 병원에 오시는지 안 오시는지, 약국에 약을 타시는지 안 타시는지, 아침약이 있고요, 저녁약이 있습니다. 아침에 먹는 약, 저녁에 먹는 약 30개 30개 한 달치씩 가져가셨는데 아침에 먹는 약은 다 떨어졌는데 저녁에 먹는 약은 남아있다. 저녁에 좀 빼먹고 잘 못 드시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대화를 할 때는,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는 내가 간단 명료하게, 특히 노인분들한테는 간단 명료하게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저음으로 그 다음에 잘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노인의 청력 감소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왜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청력이 감소하는가 하면은, 일단 이 귓바퀴부터가 문제가 있어요. 피부가, 귓바퀴가 처지고 또 방향도 이렇게 똑바르게 방향이 좀 이탈을 하고요. 또 건조해지면서 이 안에 그 귀에 이게 털도 상대적으로 털도 많이 자라고, 그래서 소리가 잘 안 모아진다라고 해요. 젊은 사람에 비해서 소리가 덜 모아지고, 이건 한 40세부터 시작을 합니다. 60세부터 노인 청력이 많이 감소하지만 40세부터 노화가 진행되고, 이 외이도, 요 바깥 부분의 귀 속이죠. 귀의 속에 너무 이제 나이가 들수록 점점 점점 건조해지기 시작하거든요. 입도 건조해지고 눈도 건조해지고 귀도 건조해집니다. 귀가 건조해지면서 귓밥, 그리고 섬모, 귀의 섬모 운동들이 잘 안 되면서 이 귓밥들이 더 많이 쌓이고, 그래서 더 귀가 잘 막히고 잘 안 들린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귀 안쪽에 고막, 그림을 좀 보시면은 귀 귓바퀴 외이도가 있고, 그 다음에 외이도가 있고, 그 다음에 귀 안쪽에 고막이 있는데, 이 고막에서 소리의 진동을 잡아주거든요. 소리의 진동을 잡아주는데 이 고막이 점점 경화가 됩니다. 딱딱해져서 뻣뻣해져 가지고 진동을 잘 못 느끼기도 하고, 이 고막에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되거든요. 여기도 혈액순환으로 산소 공급과 영양 공급이 되는데, 이 고막에 영양 공급이 덜 되면서 더 고막이 이렇게 잘 작동을 못하게 되고, 이 고막과 달팽이관 사이에 이소골이라고 있습니다. 이 이소골이 이렇게 관절처럼 소리를, 진동을 이렇게 전달을 해줍니다. 근데 이 이소골도 이 관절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무릎이 아프고 관절염이나 관절에 문제가 생기는 것처럼 이 이소골도 관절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소리가 전달이 좀 명확하지 못하게 잘 안 되게 해서 청력이 감소를 하기 시작하고요. 물론 개인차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개인차가 있죠. 왜냐하면은 똑같이 70세, 똑같이 60세인데 어떤 분은 무릎 관절이 괜찮고요. 어떤 분은 관절이 안 좋잖아요. 그것처럼 귀도 어떤 분은 이소골 관절이 별로 안 좋고 어떤 분은 상대적으로 괜찮고 그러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얘기했듯이 이 달팽이관에서 소리를 센서들이 감지를 하는데 이 센서를 이제 영어로 헤어 셀이라고 그래요. 헤어 셀이 그리고 거기에 있는 신경세포, 뉴런, 신경세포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몇 개가 고장이 나기 때문에 특히 고음 부분, 높은 음 부분이 더 많이 잘 고장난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거 센서를 잡은 다음에 그 안에 청각신경에서 이제 뇌로 신호를, 귀에 소리의 신호를 전달하는데 이 청각신경 자체도 노화가 되고 끊어지고 전달이 잘 노화가 되면 될수록 잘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청력이 전반적으로 감소를 한다. 물론 개인차가 많습니다. 소음에 평소에 젊었을 때 큰 소리의 음악이나 직장에서 어떤 소음이 심한 직장에서 일을 했을 경우에 소음에 장기간 노출된 경우에 당연히 난청이 더 빨리 진행이 되고요. 소리가 잘 안 들리고 또 심혈관 기능에 문제가 있는 경우, 혈액순환, 혈액 공급에 문제가 있는 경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것들이 있으신 경우에 더욱더 귀에도 난청도 더 빨리 올 수가 있다. 그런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신경의 손상이 있는 경우, 예를 들어 당뇨병 같은 경우에 당뇨병성 말초 신경병증, 그렇게 어떤 신경 손상이 좀 더 있는 경우에 잘못된 식습관, 신경에 더 손상을 주는 그런 유해산소라고 그러죠. 유해산소, 몸에 별로 안 좋은 것들, 담배라든지 이런 스트레스 같은 걸로 인해서 신경이 더 손상이 된 경우에 노인성 난청이 빨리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따라서 이제 개인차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그 귀가 빨리 이렇게 어두워지고 이런 걸 방지하려면은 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관리들을 평소에 젊었을 때부터 대사증후군 관리를 잘해야 되고, 항산화제, 그리고 그 비타민 같이 이렇게 이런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영양소들을 섭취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물론 혈액순환 관련된 뭐 오메가3라든지 이런 부분에 드시는 것도 좋고요. 자, 이상으로 노인성 난청 대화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참고로만 봐주시고요. 개인별 난청 상담은 동네 병원에서, 이비인후과 같은 그런 병원에서 진단 후에 조언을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